이랬어. 그거 허리에다 해를 쳐놨더니 처음 다 왜냐면 여만 쳐다보더라고. 그래서 이제 작전을 좀 바꾼 거야, 허리에다가. 근데 또 허리를 점을 쳐다보고 다니네. 언니 그리고 해진 지가 언젠데 지랄로 아이가 검은 안경을 그렇게 끼고 다니냐. 눈구녕이 비나? 어, 아 저게 눈이 비셔서 그래. 어, 그렇구나. 차라리 쓰고 있는 게 헐 낫다. 써라. <laughs> 벗은 것보다 쓴 게 헐 낫네. <laughs> 아니 그냥 내가 이제 하도 둘이 자정해 보여서 그래. 둘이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어? 십 년. 와, 이거 얼마 안 됐네. 그러면 십 년 동안 자녀는 몇 분? 일남 일녀? 십 년 동안 두 번밖에 안 했나? 아, 별로 부부생활 별로 원만하진 않네. 십 년 동안 두 번밖에 안 했으면 그거 세상에 별로 부부관계가 좋은 건 아니야. 오빠, 오빠니는 뭐 어디 뭐 데모하다 왔나? 대갈박에다 그렇게 띠를 두르고 다니노. <laughs> 근데 멋있다. 저기 진짜 일본 그, 그 스모 스키 그 뭐, 어? 선수처럼 어제 그 혹시 그 생활 좀 안 했어? 아니 저 어디서 많이 원래 시끄러 입이야. 어우 지랄 또 지랄하고 있네 참말로. 어제 고주망태가 돼갖고 환장하네 진짜. 어우 이렇게 이제 술은 참 술공장 뭐 파버리자고 뭔 술을 해야 되는데. 근데 우리 생활에 또 술도 없으면 안 돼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한 잔씩 해야 뭐 기분도 나죠. 그리고 눈꾼이 그렇게 째려보지 말어. 니하고 내하고 꼭 뭔 사이인 줄 알잖아 지랄하고. 아우 내가 지금 마누라가 어? 지금까지 불렀잖아. 씨, 기대기 공을 쳤나 지금. <laughs> 자, 한곡 더 할게. 자리야 경례 한 번 더 가자. 나는 우리 엄마들이 비율을 좀 맞춰줘야 돼. 자, 천년아 천년꽃 한번 올려드릴게. 박수! 요즘 노래들은 너무 잘 나왔어. 진짜 맞잖아. 한 송이 꽃을 위해서 영원히 지지 않는 천년꽃 봤어? 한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생각나고 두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그립습니다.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. 천년화로 피어주세요.
혹시 천년꽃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봐요. 이거는 전설의 꽃이야, 전설의 꽃. 내 마음속에 천년꽃이 있으면 있는 기요. 지나도 당신이 생각나고 두 송이 꽃을 봐도 오라고 당신이 그립습니다. 하늘이 니 나를 거부하나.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. 천년화로 피어주세요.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. 천년화로 남아주세요. 자, 한 곡 더 갈게. 박수! 오빠.